일흔네 번째 시간으로 이런 말씀입니다. 두려움에서 출발하는 친밀함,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계속해서 시편 이십오 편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이 가야 될 길을 보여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기도를 드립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상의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사는 길이 너무너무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 때 시절을 쫓아 많은 열매를 맺으며 풍성한 삶을 살 거라고 기대했는데 그 삶 가운데 너무나 많은 시련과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제대로 살고 있는 것이 맞나, 이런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 나를 비웃는 대적들도 만났습니다. 마음 가운데 속에 이런저런 근심과 염려와 의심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지요. 내가 과연 계속해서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계속해서 이 길로 걸어가도 되나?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 간구하는 중에 어떤 깨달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에게 자신의 길을 보여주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 자신의 길을 보여주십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자기 같은 죄인들에게까지 길을 보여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길을 보여주셨고 지도해 주셨고 교훈해 주셨지만 그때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나, 그런 나 같은 죄인에게도 또 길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기뻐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또 어떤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자신의 길을 보여주신다고 고백합니까? 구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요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어떤 자가 온유한 자라고 말을 했지요? 자신의 당연한 권리도 주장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내 인생의 모든 권리가 있다고 고백하는 온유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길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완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셔도 거기에 저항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명확하게 길을 보여주시면 그 길로 갈 준비가 되어 있는 온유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길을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신다. 당연하지요. 언제라도 보여주시면 그 길로 갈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길을 가르쳐 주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런 온유한 사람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또 어떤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자신의 길을 보여주신다고 말씀하시지요? 십이 절 말씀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밑줄을 그어야 될 만큼 너무나도 소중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자신의 길을 보여주신다는 것이지요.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어제 주일 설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양가적인 감정이 다 들어있는 표현이 경외라고 했지요. 하나는 두려운 마음이고 또 하나는 감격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 이 두 가지가 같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맥락, 맥락에서 보게 되었으면 다윗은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자신의 여전한 죄와 허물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탄식하지요. 하나님, 내 죄가 너무나 크고 너무나 많습니다. 예전 성경으로 보게 되었으면 내 죄가 중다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보게 되면 그 마음속에 당연히 뭐가 생길 것 같습니까? 극한 두려움이 생기지요. 죄를 미워하시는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중다한 죄를 보게 되어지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극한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극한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입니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죄와 허물이 많은 나를 내치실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아니라 이렇게 죄와 허물이 많은 나를 여전히 받아주고 계신다. 이걸 깨닫는 데서부터 오는 두려움이지요. 굉장히 특별한 두려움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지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 내 죄가 다 드러나서 죄를 미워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죄가 다 드러나서 극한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근데 너무나도 이상한 것은 죄가 있는 사람은 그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앞에 절대로 설 수가 없는데 내가 서 있는 거예요. 이걸 지금 깨닫고 있는 거예요. 죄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 죄가 다 드러나서 지금 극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데 동시에 이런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내 중다한 죄라 할지라도 진실되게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도저히 사랑받을 수 없는 나인데 지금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이 깨달아져요.
이게 어떤 건지 느껴지십니까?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거듭하고 있는 죄인인데 여전히 또 용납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극한 두려움이 있기도 하지만 동시에 한편으로는 정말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감사가 있고, 그렇게 나에게 자비와 긍휼로 대해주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어서는 그 양가적인 태도와 감정이 바로 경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로 나아갈 때 죄를 미워하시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이지요. 근데 그것이 어떤 공포가 아니라 징계를 받으면 어떻게 되나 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도저히 사랑받을 수 없는 자인데 사랑을 받고 있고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자인데 용납받고 있는 그 넘치는 은혜를 받고 있는 자가 느끼는 두려움, 그게 바로 경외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머리를 자르러 갔는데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전에 왔을 때는 안 보였는데 거기 보니까 그 가게에 마치 주제처럼 자기의 모토처럼 하나 액자가 붙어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거기에 경외라는 단어를 써놓았더라고요. 믿는 분이신 것 같아요. 경외. 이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웃들을 두려워하는데 그저 단지 아, 이 하나님께서 나를 벌하시면 어떻게 하지? 이웃들이 이, 아, 이 사업장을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것들이 아니라 동시에 마음들이 다 있지요. 손님을 지극히 왕처럼 죽게 하듯이 모시니까 그 가운데 두려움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제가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경외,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참 귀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경외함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신다고 말씀합니까? 내가 가야 될 길, 마땅히 가야 될 길을 보여주신다. 십이 절 말씀에 나오는 이 약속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가 택할 길을, 마땅히 택해야 될 길을 그에게 가르쳐 주신다. 내 인생의 갈림길에서 내가 택해야 되는 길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 지금 인생의 갈림길에 있는 분들에게 이 은혜가 꼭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해주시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보여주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아니야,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 향한 거룩한 두려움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 길로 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딱 붙들고 살기로 결심하고 이 세상에 나아가지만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사는 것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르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쉽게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싸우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내게 길을 보여주시고 도를 가르쳐주고 교훈해 주실 때 내 안에 하나님을 바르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만 그 길과 그 도와 그 교훈에 순종해서 그 길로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말씀대로 살다가 큰 어려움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정말 두려우면 말씀대로 사는 삶을 어떻게 포기하겠냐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길을 보여주시는 것을 너무나 즐거워하신다는 것입니다. 잠언 기자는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줄줄줄 암송하고 있다 한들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말씀을 알고 그 죄를 짓게 되어지는 것인데 그것이 더 하나님께 책망받을 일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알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가운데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말씀을 알면 그 말씀을 이용만 하는 것이지 말씀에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내 삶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바르게 두려워하는 이 경외심, 이게 오늘날 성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말씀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단지 그들이 마땅히 가야 될 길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복도 약속해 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지금 다윗이 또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바르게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평안을 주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평안을 주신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 한 분만 온전히 두려워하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은 것이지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하니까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내 마음 가운데 속에 평안이 깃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살아가는 자에게 주어지는 이 평안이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또 어떤 복들을 주시느냐? 계속해서 십삼 절 말씀 보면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러분, 그냥 땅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땅은 눈에 보이는 그런 땅이 아니라 거기에 수많은 간증들이 다 묻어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유대인들은 원래 어떤 민족입니까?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이나 종살이하던 사람들입니다. 애굽에 있을 때에 큰 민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민족의 출신 자체가 노예예요. 자유인이었다가 노예가 된 것이 아니라 그 민족 자체가 노예 출신이에요. 그리고 출애굽을 했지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유랑을 한 사람들이라고요. 땅을 가지고 정착했던 민족이 아니라 유랑민들 출신이지요. 그런데 그들에게 땅이 주어졌다? 그것은 단지 땅이 아니라 이건 약속의 성취입니다. 누구에게 줬던 약속이지요? 그들의 민족의 조상이라고 그들이 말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맨 처음 주었던 약속. 내 말에 순종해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다 너의 땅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 분명히 말씀해 주셨거든요. 자기들의 조상에 주었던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신실하게 성취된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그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언약의 성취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요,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 그게 바로 땅이에요. 그런데 그런 땅을 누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자손에게까지 계속해서 유업으로 물려주시는 복을 주시겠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단지 눈에 보이는 땅을 아버지에서 아들로 이렇게 이어준다는 것들이 아니지요. 그 안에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 부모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그 자녀에게도 언약의 성취가 있으리라. 신실한 하나님이 역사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리라. 이게 흘러가는 것이지요. 잘 생각해 보면 이건 역시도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언약의 성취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는데 생각해 보셔요. 부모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그 자녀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부모를 보고 자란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지요. 지금 당장은 방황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반드시 돌아온다. 저는 믿고 있습니다. 왜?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설 명절을 앞두고 진심을 담아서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가정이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하는 가정이 꼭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부모 세대에서 자녀 세대까지 경험되어지고 한 세대에서 또 한 세대로 하나님의 각양 복된 것들이 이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또 어떤 복이 주어진다고 말합니까? 평안과 약속의 성취. 이런 복들도 너무나도 귀하지만 이것보다도 훨씬 더 원천적이고 훨씬 더 중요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나와요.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로다. 얼마나 흥분되는 표현입니까? 여호와의 친밀하심. 이게 가당키나 합니까? 우리 같은 죄인들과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친밀한 관계를 맺어주신대. 이게 얼마나 큰 복이고 얼마나 감당할 수 없는 영광입니까? 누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친밀하게 대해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친밀하심이라는 이 표현을 사도 바울의 표현으로 바꾸면 어떤 것이지요? 하나님과의 화목. 이거지요. 화목한 관계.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는 거, 경외하는 자들에게 이루어진다는 게 얼마나 이게 마땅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복해 살아가다 보니까 그 가운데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 하나님과 정말 화목한 관계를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에덴 동산에 있었던 죄가 들어오기 전에 그 인류 하나님과 화목했습니다. 동산을 함께 거니며 그 친밀함을 누렸어요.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서 죄가 딱 들어오자마자 그 관계가 단절돼 버리지 않습니까? 에덴에서 쫓겨나 버리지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과의 화목한 관계가 이루어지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경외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바르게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를 친밀하게 대해 주신다. 두려움과 친밀함, 이게 정반대의 개념처럼 보이지만 이게 맞닿아 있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바른 경외함으로부터 출발하는 친밀함, 굉장히 신비한 거예요. 친밀함이라는 말이 어떤 뜻입니까? 언제든지 격이 없이 만나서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은밀한 것까지 다 나눌 수 있는 관계, 이게 바로 친밀함이에요. 근데 이런 친밀함은 누가 맺어주신다고요? 자신을 바르게 두려워하는 성도들과 이런 관계를 맺어주신다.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정말 기대하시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물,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나 같은 죄인에게, 나 같은 죄인에게 하나님이 좋은 걸 주시다니, 이렇게 좋은 걸 주시는데 내가 혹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를 아니하고 엉뚱한 짓을 어떻게 살 수 있겠나 하면서 더 조심하는 거.
이게 바로 경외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합당하게 대하는 자들에게 자기 자신을 주시는 것입니다. 화목한 관계라는 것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주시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가장 친밀한 만남과 사귐과 교제의 대상으로 내어주시는 것이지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정말 은밀한 것을 아무에게나 다 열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 다 열어서 보여주신다. 하나님이 언제라도 자신을 찾아와서 그 은밀한 자리까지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친밀함으로 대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시구나. 우리 같은 죄인들의 약함과 연약함을 정말 세심하게 다루어 주시는구나. 생각해 보셔요. 그렇게 거룩하고 죄가 전혀 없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죄를 한꺼번에 다 들추어내시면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나오겠습니까? 나오지 못합니다. 한꺼번에 다 밑바닥까지 다 들춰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우리들의 신앙의 수준에 맞게 하나씩 하나씩 한꺼풀 한꺼풀 벗겨가면서 우리의 죄된 모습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보게 하여 주시고 그 죄를 내가 하나씩 하나씩 토설하면 또 용서해 주시고 또 받아주시면서 오늘까지 나를 세밀하게 빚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게 얼마나 자비롭고 선하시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아직도 이것밖에 안 되나 이러면서 내 안에 있는 죄를 보고 놀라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개야 네가 이제 알았느냐 이러면서 그 죄를 가지고 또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일평생. 그것이 바로 성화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자신의 자비와 긍휼을 대해주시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대할 때 어떤 마음으로 대하는 게 정상이지요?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은혜 때문에 내 마음이 늘 녹아내리는 것. 여러분, 이게 정말 당연한 모습 아니겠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로 기도로 나올 때 정말 이런 두려움에 나오는 감격이 여전히 있으십니까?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인데 이렇게 또 서 있습니다. 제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자인데 이런 사랑을 또 받고 있습니다. 제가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자인데 이렇게 또 용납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입으로 주님의 이름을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자인데 이렇게 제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외감이 있어야 하나님과 더 친밀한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지요.
우리 주님은 자신의 이름을 가리켜 임마누엘이라고 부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극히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이름들이 훨씬 더 많을 텐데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고 불리기를 좋아하시며 친밀함으로 계속해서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몰라서 임마누엘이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요. 뼛속까지 죄인이라는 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또 구하면서 나올 때 하나님은 또 나를 받아주시고 또 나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또 빚어주시는 것이지요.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하나님 향한 바른 경외심이 꼭 있어서 하나님을 바르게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길이 우리에게 활짝 열려지기를 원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 꼭 유산으로 물려줍시다. 눈에 보이는 땅만 물려주려고 하는 이 세상 가운데 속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정말 각양복된 것들로 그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꼭 물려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그 신앙을 점검하면서 바른 길로 인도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든 믿음의 부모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명절 연휴 첫날 가운데 하나님께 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가족들이 다 함께 예배하게 되는 아버지 명절이 내일인데 오늘부터 기도함으로 기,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무엇이 유산으로 물려줘야 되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꼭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